장모를 공짜 일꾼 취급한 안사돈이 충격입니다. 딸이 임신 중인데도 맞벌이를 하느라 매일 지쳐 들어오는 모습이 안쓰러워 수시로 반찬을 해다 날랐습니다. 사위도 딸도 어머님 음식이 최고예요 하며 맛있게 먹으니 그 말 하나에 보람도 느꼈죠. 그러던 어느 날 사위에게 전화가 왔습니다.
장모님 잡채랑 갈비찜, 해물탕 좀 이번 주에 부탁드릴게요.
먹고 싶나 보다 싶어 재료 사서 정성껏 만들어 보냈습니다. 며칠 뒤 오랜만에 놀러온 딸이 뜻밖의 말을 했습니다.
엄마가 해준 잡채, 갈비찜? 나 그거 먹은 적 없는데?
해달라 해서 사위가 가져갔는데 딸은 얼굴이 굳더니 사위에게 바로 전화를 걸었습니다.
그 음식 어디에 썼어?
누나 집들이에 가져갔어.
딸의 목소리가 날카롭게 높아지더군요.
왜 우리 엄마 음식으로 니네 집 일 챙겨?
그러다 갑자기 화난 목소리로 말하더군요.
아, 됐어. 그만 말해. 끊어.
전화가 끊기고 나서 딸이 깊게 숨을 몰아쉬며 말했습니다.
엄마, 그 음식들 시누이 집들이에 가져간 거래. 더 어이없는 건 시어머니 말이야.
딸이 전한 안사돈의 말은 이랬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사연이 이어집니다.
안사돈은 음식하는 거 좋아하시잖아. 노인네가 가만히 있으면 아프다니까. 이렇게 좀 움직이게 하는 게 효도야.
엄마를 무슨 도우미로 아는 것 같아.
저는 딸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. 아니야. 잘못한 사람이 누군지 이제는 정확히 알게 해야지. 그리고 다음날 사위를 불러 안사돈에게 직접 전화를 연결해 달라 했습니다. 안사돈, 지난번에 하신 말씀 저도 전해 들었습니다. 안사돈은 당황한 듯 말했습니다.
아, 무슨 말씀을?
노인네는 움직여야 건강하다. 그 말씀이요. 순간 전화기 넘어가 조용해졌고 저는 이어 말했습니다. 좋은 말씀이더군요. 그러니 앞으로 사돈댁 행사나 제사 음식은 사돈댁이 직접 하시죠.
네? 저는 허리가 아파서.
저는 그 말을 그대로 돌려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더 아프다면서요. 움직이셔야죠. 안사돈이 하신 말씀이잖아요. 안사돈은 결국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. 저는 마지막으로 정중히 말했습니다. 앞으로 우리 딸은 내가 알아서 도울게요. 하지만 사돈댁 행사 음식은 제가 할 일이 아닙니다. 서로의 선을 넘지 말자는 뜻입니다. 전화를 끊자 사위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딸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. 저는 사위를 향해 단호히 말했습니다. 이번은 넘어가지만 내 선의를 다시 이런 식으로 이용하면 그땐 용서 안 한다. 여러분이라면 이런 안사돈과 사위 용서하시겠어요?